여러분 안녕하세요.
농심형제 장창호.
예, 장홍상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예, 반갑습니다. 지난 토요일에 기초 거시경제론 하계 계절 수업 시험을 보셨다고 들었는데 아주 결과가 좋았다고 들었습니다. 좀 이야기 좀 해주세요.
네, 뭐 이제 전에 신청했던 건데 이렇게 공부를 안 해서 시험을 이제 보지 못했는데 다시 이제 이번에 새로운 마음으로 그리고 명색이 경제학과 박사과정까지 수료했는데 이수를 안 한다는 게 좀 그래서 이번에 좀 2주 정도 열심히 공부했고 또 방송 강의도 15강이지만 전에 말씀드렸지만 한 강의 약 100분 정도 가까운 교수님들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강의 다 듣고 책도 정리하고 또 관련 이제 연습 문제까지 했더니 의외로 또 좋은 성적이 나와서 되게 과정도 중요하지만 결과가 좋으니까 또 괜찮네요. 네.
예, 제가 듣기로는 40문제였나요?
그러니까 원래는 이제 50문제인데 100점 만점이니까 근데 이제
40문제를 풀었는데, 예, 예,
기초 거시다 보니까 뭐 약간의 계산 문제가 한 열 몇 문제 있어서 아마 그것을 3점으로 좀 하셔서 40문제로 된 것 같습니다.
음, 음, 아, 그러셨구나. 그래서 뭐, 만점 하셨다는 말씀 들리던데, 어, 예.
네, 오늘 확인했더니 4점 다, 40문제 다 맞아서 100점, 100점이더라고요.
아우, 경제를 공부를 어떻게 그렇게 하신 비결이 있습니까? 만점의 비결?
뭐 방송대는 뭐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일단은 방송 강의가 이제 말 그대로 오프라인 수업하고 똑같거든요.
음,
근데 이제 그 100분 정도면 일반 대학에 이제 단순 계산하면 2시간인데 아마도 뭐 한 6시간 정도 강의가 되는 거예요.
음,
그래서 그러니까 원래 이제 한 강의 일주 분량이거든요.
음.
근데 보통 일반 대학은 3학점이면 3시간 분량인데 저희 학과는 이제 1시간으로 한 주걸 커버하기 때문에 근데 이제 우리 학교 기초거시경제로는 100분이라서 아마도 거의 뭐 양이 상당한 양이었고 되게 도움이 많이 됐고요. 되게 그 기초거시경제론 공부하면서 경제에 관련된 기본 용어들 좀 제가 이제 많이 다시 한번 공부하게 돼서 좋고요. 되게 열심히 공부해서 좋은 결과 얻으니까 더 기쁩니다.
예. 우리가 이제 경제학 하면 경제학의 기본이 저는 뭐 잘은 모르지만 이 수요 곡선과 공급 곡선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보통 공급자는 비싼 가격에 재화를 팔려고 하고 소비자는 싼 가격에 재화를 살려고 하죠.
네, 맞아요. 예.
그래서 이제 경제학자인 그 영국의 경제학자 이 아담 스미스도 이제 invisible hand라고 해서 이 보이지 않는 손도 이야기하고 그랬는데 이 수요 공급 곡선과 보이지 않는 손 여기에 대해서 조금 더 전문적인 입장에서 한 말씀 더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뭐 글쎄요, 이제 제가 뭐 경제학자도 아니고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거시경제학 자체가 이제 전체 국민 경제의 운행 원리를 이제 분석하는 거기 때문에 이번에 그 기초거시경제론을 통해서 전에 제가 한번 말씀드렸지만 이제 뭐 소비에 대한 거, 투자와 순수출, 뭐 실업, 뭐 이자율, 요즘 이자율 되게 많이 급등하잖아요. 뭐 이게 단순 계산해 보면 일단 이자율이 올라가게 되면 물론 이제 은행에 예금하려는 이제 어떤 국민들의 그 저축 성향도 올라가겠지만 일단은 이제 그 이자율이 올라가다 보면 특히 요즘 뭐 빚투라 그러죠. 빚내서 이제 아파트 산 사람들은 그 고정금리대로 대출받으면 상관없지만 변동금리로 받은 사람들은 과거에 2%대에서 지금 뭐 4%, 5%, 6%대까지 이자가 올라왔기 때문에 그만큼 이제 가계에서 소득은 고정되어 있는데 월급은 고정되어 있는데 이제 이자가 부담이 커져서 쓸 수 있는 이제 가처분 소득이 이제 많이 줄어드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러다 보면 이제 수요가 줄어들겠죠. 수요가 줄어들면 당연히 이제 그 예를 들어서 삼성전자를 예로 들면 요즘 스마트폰 잘 나가고 있지만 가처분 소득이 줄기 때문에 새로 나온 스마트폰을 구매하려고 해도 구매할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다 보면 어떻게 되냐면 수요가 줄어들다 보면 이제 공급도 계속 늘리다 보면 이제 적자가 이제 팔리지 않는 재고로 남으니까 이제 공급도 줄이게 되고 그러다 보면 이제 전체 어떤 국민소득 이제 GDP도 줄어들어서 결과적으로 볼 때는 이제 이자율 올라가면서 이제 실업도 더 늘어날 거고 그러다 보면 이제 그 생활이 더 긴축을 해야 되니까 아마 뭐 요즘 뭐 말로는 석유값도 많이 올라서 이제 스태그플레이션이라고 하거든요.
음,
이제 비용이 인상되면서 이제 그 GDP는 줄어드는 경기 침체 현상이 이제 나올 거라고 많이 경제학자들이 예상하는데 어쨌든 현 국면은 별로 좋지는 않고요. 그래서 잘 대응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네, 네.
예. 그 뭐지? 아담 스미스 같은 경우는 이제 어떤 통제를 국가에서 하지 않아도 이 수요 공급 곡선이 자동으로 이제 이렇게 교차점에 이른다 이건데 이 약간은 이제 이 아담 스미스의 이론도 약간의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왜냐하면 어느 정도에서 국가가 개입을 뭐 예를 들어서 정부미 같은 경우도 그렇고 국가가 이렇게 너무나 통제를 할 수 없을 정도는 이제 국가에서 개입도 필요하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
음,
제 생각에는. 어, 예, 예.
네, 그렇죠.
그다음에 이제 아까하고 이제 연속선상인데 지금 이제 한국의 6월 말 그 물가 지수가 한 6% 정도 되고 미국도 이제 저번 달인가요? 이 금리를 한꺼번에 0.75% 올리는 이 자이언트 스텝이라고 하는데 그걸 했어요.
음.
그리고 이제 조만간 뭐 몇 번 더 이 자이언트 스텝을 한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아까하고 상당히 연관되는 질문인데 이 물가의 상승과 금리 인상의 관계에 대해서 좀 더 말씀을 해봐요.
그러니까 이제 주로 이제 한국은행에서 이제 금리를 이제 매월 그 금융통화위원회에서 결정을 하는데 이제 아파트 가격이 이제 너무 올랐잖아요.
음, 음,
급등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물가가 이제 어떤 평균적인 물가가 오르는 걸 인플레이션이라고 하는데 물가가 너무 급등하다 보니까 이게 경제적으로 이제 손실이 큰 거죠.
음,
왜냐하면 아파트 가격이 지나치게 오르다 보면 서민들은 더 아파트를 사기 힘들어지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빚내서 투자하다가 이렇게 갑자기 경제가 침체돼서 이자율을 인상해서 이제 인플레이션을 잡으려고 노력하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되게 안 좋은 현상이 생겼잖아요.
음, 음, 음,
그래서 이제 국가에서 어느 정도 이제 관여하는 거죠.
음.
이자를 올리는 거는. 근데 이자를 올리다 보면 자연스럽게 아까 말씀드렸듯이 기업도 이제 주로 이제 자기 자본으로 하다기보다는 은행에서 대출을 받아서 그 이제 그 대출 받은 돈을 이제 어떤 기업에 투자하는 건데 이제 금리가 높다 보면 대출 받기가 쉽지 않죠. 왜냐면 대출 받아서 어떤 내가 투자를 했을 때 과연 생산량만큼 어떤 수요가 따라주냐가 또 걱정되기 때문에 지금 되게 아마 기업들도 힘들 것 같고요. 가게들도 되게 많이 힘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뭐 우스갯소리로 월급만 빼고 다 오른다고 그러는데 앞으로 좀 잘 대비하기 위해서는 우리 방송대 지금 이 과목 기초거시경제론도 한번 여러분들이 관심을 갖고 입학하셔서 한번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쨌든 거시경제학은 이제 크게 보면 이제 총수요 총공급 모형으로 이제 어떤 물가와 물가 수준과 GDP에 대한 어떤 수요 공급의 법칙에 의해서 하는데 제가 이제 이거 공부하다 보니까 어느 정도 현실과 좀 많이 맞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재밌게 공부했던 과목이고 어쨌든 여러분들도 경제신문이나 뭐 아니면 뉴스에도 뭐 경제 파트가 많이 나와 있으니까 거기에 좀 관심 있게 한번 더 지켜봐 주시는 것도 이 어려운 시기에 잘 대응할 수 있는 하나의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이제 마지막으로 간단히 이제 경제학 공부를 뭐 많이 이렇게 하셨는데, 이 경제학 공부의 매력이 이제 지금 공부하시면서 어떤 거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경제학을 이제 어떤 뭐랄까 그냥 말로 설명하지 않고 그래프와 수식을 이용해서 이제 나름대로의 어떤 그 눈에 보이게끔 그 수치화 또는 도형화해서 이렇게 공부하다 보면 좀 더 이렇게 이해가 빠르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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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떤 분들은 뭐 그래프나 수식이 나오면 더 어렵다고 하는데 좀 더 이제 그거에 대한 이해도가 높아지다 보면 이제 오히려 어떤 이론에 대한 뒷받침이 더 잘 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한번 관심 갖고 공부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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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쨌든 뭐 저희 방송대 경제학과 되게 좋은 학과니까 여러분들 많이 내일 모레까지인가요? 신편입생 모집이 아마 그걸로 알고 있는데 좀 입학하셔서 양질의 강의를 정말 저렴한 등록금으로 꼭, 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왜 그런 것 같습니다. 예, 예, 아, 인터뷰 감사합니다. 예, 지금까지 이 농심형제TV 장창호, 정상 두 형제의 경제학 이것과 관련된 인터뷰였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